제 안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별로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.
이거 하면 오늘 1시간 나갈 거야.
어렵지 않아요.
나 이제 아까 저기서 야, 어깨가 너무 아파.
아, 어깨가 아파. 어깨가 아파.
진동아 나 진동아. 아까 진동아. 에라이. 방금 선생님 손가락을 몇 번을 치시고 되게 막 되게 추하고 되게 추하고 그랬어.
와! 너무 잘했다 방금.
나 잠깐 좀 체리 때릴 시간.
오늘 한구령 내려야겠다 너.
천천히 한번 할까? 네. 와씨. 오, 힘들어. 오, 힘들어. 한 번 더. 시작. 올리고.
아, 세 명이서 같이 해보자. 오늘 틀린 사람이 팥빙수 사.
어, 맛있겠다. 어제 빙수 먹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지금.
아, 뭐 드실래요?
야.
제 안무 말고 아무것도 못했어. 야, 욕하지 마. 영상 찍고 있잖아.
아, 여기서
영상 찍고 있잖아.
미안 미안.
우리 애기 듣고 있잖아요.
미안 미안 미안.
얘 아직 만으로 청소년이에요.
맞아요.
처음에 이렇게 했었거든? 그냥 빙수 내려야 될 거야. <laughs> 이거 전 못하게 많이 했어.
그럼 니도 못하잖아요.
근데 그게 뭔데?
이걸 밟고 있다 생각하고 반대발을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. 이 발은 이렇게 유지, 반대발은 점프해서 이렇게.
아, 아, 괜한 야, 괜한 힘 빼지 말고. 오케이.
나나나나 왼발.
4 and 5, 6 and 땅, 땅, 땅.
웨이브 할 때는 손 없어요?
어, 없어. 그냥 느낌이야. 여기 다 완전 느낌이야.
따라라랑 딴 따라라랑 땅 도도도동동 도도도동동
빵, 빵.
빵빵 빵빵.
I live it 이거? 아, 뭐 이렇게 자꾸 와?
너네 왜 이러는 거야?
자꾸 와?
한 번씩 알 수 없는 짓을 해.
너 그러니까 의도가 뭐였어 방금?
그냥 가리는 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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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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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.
손가락.
어디죠? 아, 이건가?
아, 이거 하고.
이거 아닌가?
고정.
아, 벌써 틀린 거죠?
고정.
드르륵.
뚜루룽 은따야.
아, 나. 당, 드르륵, 은따, 후루룩, 탁탁.
은따. 따.
아.
이거 안 해.
멤버가 들어왔어요. 수영 씨? 짜잔.
니네 둘 다 삐까삐까 해.
사진 잘 찍어요.
솔직히 쿠키는 얘가 야, 너 쿠키 못 봤어? 내가 더 잘 만들었잖아.
너네 둘 다 쿠키 못 만들어.
아니 내가 초코펜으로 그린 거 못 봤어? 솔직히 내가 훨씬 잘 그렸잖아.
사진 보여. 야, 근데 체리는 조금 지옥에서 돌아온 초코킹이긴 했어.
솔직히 내가 훨씬 잘 만들었지. 얘한테 비비면 안 되는 거 아니냐?
조금 지옥에서 돌아오긴 했었어, 체리 거는.
그치?
응.
아니면 과자집을 한번 만들자. 솔직히 내가 더 잘 만들 자신 있다.
너 그런 걸로 체리하고 싸움하지 마.
진짜 내가 얘보다 훨씬 잘 만들 자신
너 그런 걸로 체리랑 싸움하지 마.
있다. 갈색이랑 약간 배기 팬츠, 아 배기, 약간 카고 팬츠 이런 느낌?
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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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
너 이런 거 가르쳐줬어? 아니야, 그러지 않아. 그러니까 우리 그건 좀 생각해봅시다 그럼. 네. 이렇게 고릴라 한 마리 탈출. 한번 다시 해봐요. 다시 한번.
노래 부르고 계신 거죠? 아, 그 안무 안 빡세다고 딩딩딩이랑 맞췄다고 해가지고 근데 거의 그 소절이 다 딩딩딩.
아니. <laughs> 노래가 다 띵띵띵띵. 아, 딩띵띵에 맞췄는데 노래 전체가 딩띵띵인 거지?
결론은 다 썼다 이거죠.
다 썼다. 음악을 다 썼다. 한 번 더 할까요?
좋아요.
한 번 더 하고 마무리.
이제 안 틀릴 수 있을 것 같아. 아마도.
넘어갈라 몰라. 원스톱 버린 줄.
아, 너무 힘드네.